루시 galeria 탐방!
한곰의 galeria 탐방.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키 보고 있나?
지금 사람들 <laughs> 음.
<laughs> 오키의 자리 루시가 이렇게 잘 메꾸고 있어요. 오키 미안해.
네. 네, 여기 지금 어디죠?
여기 지금 갤러리아라는 곳이에요.
네. 음. 음.
푸드트럭이 한 지금 열 몇 대 와 있죠?
음, 맞아요.
그리고 정말 볼거리가 되게 많아요. 어린 친구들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많고 방방도 있고.
음. 어, 그렇죠. 그래요.
<laughs>
<laughs> 일단 여기 바로 보이는 것들을 저 뒤에도 뭐 보이죠? 이렇게.
아, 이거 감자튀김이에요.
예. 어, 네.
엄청 약간 한국 감자튀김 같지 않게 두껍고 마요네즈를 엄청 많이 뿌려가지고.
음, 두껍고. 아, 오케이.
네.
여기, 여기까지.
<laughs>
자, 여기 아메리칸 샌드위치.
네.
주로 여기 저, 저희는 점심을 먹었어요.
아, 그래요? 맛있나요?
가장 중요한 건 이쪽이 줄이 없습니다.
아, 맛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맛이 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는데 줄이 짧은.
맛있는데 줄이 없어.
<laughs>
어, 그래서 여기는 저쪽으로 가면 이제 사람 줄이 엄청 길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이쪽은 줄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주로 먹었습니다.
아, 아, 하리보.
아, 여기 그것도 있어요. 하리보.
음.
하리보를 팔아요, 이렇게.
백 그램당 일 유로 이십이네요.
일 유로 이십.
한, 네, 비싸요.
비싸죠?
한 주먹 사면 한 육천 원, 칠천 원?
예. 어, 안, 예, 그래서 안 먹었어요.
그렇게 하더라고요. 한국 돈으로.
<laughs>
<laughs> 그러다 저는 첫날 칠천 원어치 사 먹었죠.
아, 진짜?
네, 한, 한 삼 유로 정도 나올 줄 알고 삼 유로 손에 들고 있었는데 칠 유로 달라 그래가지고 가방에서 지폐 꺼내서 주면서 <laughs> 손을 떨었다는.
맛있어요? 음. 어. 어. <laughs> 여기 작년에 일 등 했던 게임이 여기 있어요.
아, 그렇구나.
벨라띠라고, 예, 벨라띠라는 게임이 작년에 일 등 했었어요.
네네. 일 등을 했군요. 도너 케밥도 진짜 맛있는데.
아, 도너.
아, 케밥.
메뉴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도너가 맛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예. <laughs>
도너. 우리는 모두 케밥을 좋아해. 맛있나 봐요. <laughs> 근데 진짜 크기가 커요. 보시면 제 얼굴보다 커요.
엄청 크다. 얼굴만 해. 루시 얼굴보다 커.
손보다 커요. 엄청 큰. Not only filming, buy <laughs> 찍지만 말고 사서 먹으라고.
<laughs> 먹으래.
<laughs> 아, 여기도 진짜 재밌었는데 이거 그 종길라주 하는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찍는 거 알았으니까 현란하게 보여줄 거야.
<laughs> 음. 아, 여기 뭐예요? 뭐 하는데요? 아. 어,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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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리, 다리, 다리 돌렸어.
<laughs> 와!
오, 좋아, 좋아.
와!
<laughs> 있는 카페?
<laughs> 아, 여기 크레페, 크레페 맛있고 아이스크림 맛있고.
어, 아니, 나 지금 안 먹어본 게 어디, 뭐, 안 먹어본 게 뭔데, 대체.
아, 진짜 나 먹기만 했나 봐. 크레페 맛있어. 크레페.
어, 여기, 여기 크레페 맛있어요? 음, 음,
크레페 맛있어요. 여기 독일에서 먹은 크레페가 다 그 오렌지 향이 안 나는데 여기 그거 꽈뚜로 넣는 것 같아요.
어, 아, 음, 아.
약간 오렌지 향 나는 크레페. 이 집 베스트. 크레페 베스트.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었고.
그리고 이 집 아이스크림 베스트. 난, 나 이 집 아이스크림 맛있어.
<laughs> 맛있었어, 맛있었어, 맞아요.
예. 아, 담백한.
담백한, 담백한 느낌. 아니, 이거 내가 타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오 분에 오 유로밖에 안 해요.
예. 음. 와, 싸다.
그래서 타보고 싶다 그랬더니 아저씨가 단호하게 nope 이래가지고.
높.
여기 이거 봤어요?
어, 카르카손.
이만한 사이즈, 손만한 사이즈, 제 아이폰만한 사이즈.
음.
파이팅!
어, 아무도 신경 안 쓰죠?
예, 가자.
<laughs> 우리한테 관심 좀 가져주지.
<laughs> 어.
이거 슬라임
아, 여기 만져볼 수 있구나. 예.
약간 딱딱하죠?
딱딱하다.
약간 한국 거 슬라임은 말캉말캉 콧물 같은 느낌이라면 <laughs> 저거는 좀 코딱지?
음. 음. 콧물 같은. 음. <laughs>
<laughs>
어쨌든 만지고 싶진 않다.
아, 오늘 점심에 저 이거 먹었는데 여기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laughs> 음. 음. 어, 뭐 여기 사람 많아.
사람 거의 맛있긴 맛있는데 거의 한 이십 분 걸어서 사 먹었어요.
여기 맛있어요, 여기? 음.
소세지가 탱글탱글한 것 같아요.
음.
저는 Bratwurst 먹었는데 하얀색 소세지인데 그거 샌드위치 같이 해서 주고요.
음. 어. 음.
Currywurst는 약간 카레 맛 나는 건데 소세지만 줘요.
음. 음.
소스랑.
그러면은 샌드위치.
샌드위치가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어, hello. <laughs> 저거 하나만 사 먹을까요, 그러면?
네, 하나만 사볼까요?
브락 브락걸?
White? White, yes, thank you.
<laughs> 어.
<laughs>
어.
카메라를 아는 언니네.
음.
한국님 손가락을 찍어야지. 귀여운 손가락. 집중하고 있는 손가락.
오.
<laughs>
네.
어, 맛있어.
어.
<laughs> 못생겨. <laughs>
<laughs> 음. 음, 맛있네. 어, 엄청 많아. 이 양이 여기가 엄청 많아요.
소세지 크기 장난 아니죠?
음, 독일에서 뭐 먹으면은 양을 많이 줘요.
또 저희 어제 파스타 먹으러 갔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음. 음.
거의 그 쟁반짜장 스타일로 <laughs> 파스타 나온. 음, 맛있어.
음, 뭐야, 뒤에 뭐 날라다녀.
음, 저거 던지면 자기한테 오는 부메랑 볼래요?
음. 아.
여기 안 보셨구나.
난 볼 여유가 없어, 나는.
난 여기만 봐. <laughs>
<laughs> 봐봐. 또 날려봐. 오.
던지면 자기한테 다시 돌아와요.
음.
galeria 전문이네, 나.
그러게.
다른 애 몰라.
나 여기까지 와본 적도 처음이에요. 뭐야, Everything two euro야.
어, 다.
우리 지금 방금 사 유로 사 먹었는데 갑자기 Everything two euro래.
보여줘, 보여줘, 오빠.
Everything two euro. 우리가 방금 사 먹었는데
우리 사이로 됐는데.
사 유로를 했는데 Everything two euro 갑자기.
<laughs>
이럴 수가.
좀 기다릴걸.
그러니까 한 바퀴 갔다 올걸. 그냥 가, 가, 갑시다.
<laughs> 추러스 파는데,
이런. 음. 추러스, 여기 뒤에는 추러스.
치즈 파는데, Charcuterie, 햄, 햄 말, 햄 절, 절인 것, 뭐 이런 것들 파르네요.
어, 치즈. 어, 이 시작, 시작했네. 네. 어.
여기는 아무것도 안 주는데.
아무것도 안 주는데, 아, 왜, 뭐, 뭐 잘, 잘 닫았네. <laughs> 그러나 더 못 먹어.
그리고 여기 카트 타는 거?
어, 이거 뭐예요? 아, 달, 카트, 카트 타봤어요?
아, 이건 안 타봤어요. 뭔가 덮여져 있지 않은 걸 잘 안 타요.
음. 아.
무, 그 무서움이 있어요.
음.
어머, 저 아저씨 너무 멋있어.
어, 이거. 야. <laughs>
아저씨 그 배가 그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음. 음. <laughs> 아.
근데 그게 약간 옛날 느낌? 그 진짜 중세시대 느낌?
음. 중세시대 느낌. 오케이. <laughs> 음.
여기 보면은 반지 있는데 구경할래요?
반지?
나 여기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정말 잘한다.
<laughs> 너무 웃겨. 여기 너무 잘 알아. 여기 반지 보시면 네.
아, 이 동네 살아요? 어.
반지 막 이런 거.
음.
근데 사봤는데 사이즈가 다 크더라고요. 한국님 이거 마지막 먹을래요?
음. 어.
이거 보면은
음.
약간 이런 거 힙합 반지, 힙합, flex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이게 힙합이에요, 이게?
<laughs> 그리고 이거 막 목걸이, 해골 목걸이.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중세시대 컨셉의 그런 주얼리들인 것 같아요.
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할 땐 투구고, 이렇게 하면은 마스크.
아, 이거 저거구나. 투구 그거네. 아, 대박.
투구처럼. 네네.
음.
지금 이십 유로에 팔고 있네요. 아, 어떡해. 바이킹 모자.
<laughs>
술병도 너무, 너무, 너무 예쁘거든요.
음. 어, 이거 뭐야?
근데 이런 거 진짜 귀엽죠?
어, 이거 진짜 완전 만화 회복할 것 같아.
만화 회복.
<laughs>
알러지 프리예요. 저희 가게는 아니고요.
하다. <laughs> 회오리.
<laughs> 회오, 약간 회오리 모양으로 생긴 감자.
음.
이거 한국에서도 있는 것 같아요.
음, 한국에 있어요, 있어요.
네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laughs> 쳐다보시는 할머니한테
우리를 좀 간절하게 원하는 할머니, 할머니한테 한번 가볼까요? Hello. 여기는 빵이 있고요.
빵이 있고요.
그리고 할머니가 있고요.
<laughs>
<laughs> 할머니가 아까부터 저희를 계속 쳐다보고 계셨어요. <laughs> 너무나 귀여운 할머니. 크레페찌! 여긴 안 먹어봤는데 여기도 술 들어가나 봐요.
음. 아, 술이 들어가는구나.
네. 근데 좀 술이 들어가야 크레페가 향이 있어가지고 맛있거든요.
아. 음. 역시 술을 좋아하는.
알코올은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전 향을 좋아하는 것뿐이에요. <laughs> 술의 향?
아하. 아, 술의 향.
술의 향을 좋아하는 것뿐이에요.
술은 안 좋아하고?
네, 술을 좋아한다고 보긴 어려워요.
어, 정말? <laughs>
<laughs> 네, 이렇게 galeria 탐방을 끝냈습니다.
네.
정말 여기 자주 왔어요. 이 갤러리아, galeria 전문이에요.
<laughs>
저의 관이에요.
저희가
<laughs> 이게 좀 더 커도 좋을 뻔했어.
음.
여기 너무 재밌거든요.
음. 음.
안타깝게도 지금 막 이렇게 폭죽 터뜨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가가지고 없는데 퍼레이드 같은 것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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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퍼레이드도 해요?
네, 한국님은 뭐가 제일 좋았어요?
네.
이번 에센에서? 음.
이번에 제일 좋았던 거는 출퇴근할 때 탔던 라임.
<laughs>
라임이라고 이제 그 킥보드에 킥보드가 있거든요.
스쿠터.
우리 있는 데가 택시가 안 잡혀요. 라임을 딱 타면은 십오 분 만에 와요. 라임 타고 삼 유로 정도 드는데 일 인당 괜찮아요.
오, 저렴하다 생각보다.
예.
근데 그거 그 두 분이서 같이 타고 오시는 거예요?
어.
<laughs> 그러면 이렇게 스쿠터 이렇게 이렇게 타고 따로 따로 타고.
아니요, 따로 따로. <laughs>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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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오는 거야.
아니 보니까 같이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길래 네, 이렇게 같이 이렇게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laughs> 어. 아, 진짜? 그거를? 오. 음. 그래, 연인이라면 가능할 것 같아.
네, 그 크리드 작가님이랑 같이 타고 오신 줄 알고.
<laughs>
<laughs> 너무 귀여우셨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laughs> 이제 헤어져요.
<laughs> 네, 루시와, 루시와 함께 즐거운 <laughs> 이제 뭐라 그러는 거야.
<laughs> 이제 헤어져요, 우리.
네, 그래 이제 헤어지도록 할게요. <laughs> 안녕.
여러분 안녕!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어, 지금까지 이제 받았던 게임들과 샀던 게임들 중에 어, 택배 보낼 것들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you were meant to survive. With every star.
여기가 이제 어, 우체국 같은 데죠. 사람이 겁나 많아요. 자, 그리고 자, 이거를 싸야 되는데 미케님의 large 박스 엄청 크죠? Thank you. 짐을 싸야 돼요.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Spend less time in your head.